그래서 너무 더워요. 냄새나. 진짜 날씨 좋긴 좋아요. 더워. 대박. 제일 작은 사이즈를
関東にこのピンクの初めてよ、この。
저는 오늘 오사카를 갑니다.
아빠 저 애랑
눈 화장을 안 했어요. 이거를 그 쌩얼 방지용으로 샀어요.
뭔 반지요?
쌩얼 방지용. 어때? 어때? 약간 느존녀 같지 않아? 오, 괜찮은데? 아닌가? 아, 이상한 것 같아.
원래 얼굴보다 못하. 근데 그 또 안경이라는 것 때문에 또 특성이 있어.
근데 어쩔 수 없어. 왜냐, 내가 오늘 눈 화장을 못했기 때문에.
써.
어. 안녕.
Thank you for taking the Nankai Railway.
난카이 리피트를 타고 지금 오사카 시내로 가고 있습니다.
This is the Repeat Alpha Limited Express, bound for Namba is Rinku Town 1. After Rinku Town, we will
너무 더워요. 덥고 너무 습해요. 그래서 지금 약간 걱정이에요. 이 시기에 온 게 과연 잘한 게 맞나. 아, 진짜 너무 덥다. 저희는 체크인을 하고 지금 저녁 먹기 전에 유니클로를 가고 있는데 제가 유니클로에서 사고 싶은 그 custom 헬로키티 티가 있거든요. 여기 어디야? 그거를 custom하고 밥 먹고 다시 찾아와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래요. 그래서 지금 유니클로를 가고 있습니다. 엄청 가까워서. 지금 시간은 진짜 공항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너무 헤매가지고, 왜냐면 지금까지 저 다 막 친구들이 해주거나 <laughs> 민망스. 일본의 거리. 근데 이제 너무 익숙해요. 한 달에 3번 와가지고. 아니, 귀여운 거 완전 많은데요? 대박. 이거 완전 일본에 와서만 살 수 있는 그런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도 진짜 많아요.
뭔가 일본에서 입고 다닐 수 없지만 한국에서 잠옷으로 입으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이게 헬로키티. 근데 이게 디자인 Please make sure that your 산리오도 있고 헬로키티도 있고. 근데 이거 직접 디자인할 수 있거든요, 아마? 근데 완전 한두 시간 잡고 온다는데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앞에 아무도 없어. 저희는 그 티셔츠 custom 맡긴 거 1시간 뒤에 오라고 해가지고 일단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벌써 어둑어둑해지고 있어요. 제가 찾은 야끼니쿠 집은 여기입니다. 마루.
그렇더라고.
기름이 많아서.
응.
와, 진짜 맛있다.
몇 살인데?
언니.
야, 나가 그 뭉치가 다른 거구나. 끄는 게 되는 거야. 이게 다르지?
응.
물어.
와, 비주얼이 너무하다, 쟤는. 저희는 밥을 먹고 나서 그 헬로키티 그거 찾고 우메다 공중정원의 야경을 볼 겁니다. 근데 지금 굉장히 피곤하다. 10시. 아빠 어때? 아빠 1부터 100까지 피곤하면 몇이야?
피가 7.
진짜?
아까보다 많이 시원해졌어요. 근데 그래도 난 지금 땀나 몸에서. 아니 우메다 공중정원이랑 스카이 무슨 300? 어쩌고저쩌고 두 개가 야경이 유명한데 거기 300은 엄청 오사카에서 높은 건물이고 여기는 좀 낮지만 그래도 360도로 야경도 볼 수 있고 바닥도 유리로 뚫려 있대요.
밑바닥이?
아빠 그런 거 좋아하잖아. 그래서 여기로 왔어요. 우메다 공중정원이 좀 더 유명하긴 해.
저 아까 내려온 사람은 다 내려 기다리는구나.
예쁘다. 우와, 좋은데? 에스컬레이터 탔는데 막 후기에서 빨려 들어갈 것 같다는 느낌이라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근데 되게 귀가 먹먹하고 놀이기구 타는 느낌? 와, 대박. 저희는 주스를 사서 이 야경을 보면서 먹으려고. 진짜 아까는 높은 건물이 많았으면 여긴 약간 낮고 강? 완전 트여 있어서 더 예뻐요. 와, 진짜 예쁘다. 근데 얼핏 보면 서울이랑 비슷해, 그지?
응. 서울은 다 이렇게 이만큼 평지가 아니잖아. 다 울퉁불퉁해가 다.
응, 맞아. 이렇게 시원하지가 않냐?
너무 많잖아.
暑かったから美味しい。
차가 없어. 저는 대중교통을
그러네. 차가 많이 없네.
공기가 맑겠지.
아까 먼지 쌓였잖아요, 눈에.
응?
저희는 루프탑을 가볼 거예요. 스카이워크라고 해서. 근데 시원한데? 이렇게 360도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잖아.
아, 우와! 야광인데 옷이? <laughs> 아빠도 해봐. 웃어봐.
왜 그런 거야?
<laughs> 야, 아니 이게 하얀색 그 야광되게 해가지고.
아,
우와. 훨씬 좋다, 여기가. 대박. 여기는 강. 바다 냄새 난다. 진짜 예쁘다. 이렇게 저희가 타고 온 에스컬레이터 있고 동그랗게.
저희는 이제 집에 갑니다. 너무 피곤하다.
안녕하세요.
어때?
그렇대.
근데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
아니야, 괜찮아.
진짜?
응.
근데 6월도 이렇게 더운데 진짜 7월에는 진짜 오지 마세요. 그리고 7월에 난카이 대지진이 일어날 수도 있대요, 여러분. 조심. 그러면 저희는 내일 도쿄 가니까 내일 켤게요.
도쿄, 교토.
교토. 그냥 실제로 보는 만큼 역시 담기지 않는군. 오늘은 둘째 날이고 교토에 갈 겁니다. 제가 늦잠을 자가지고 이렇게 뭔가 화장을 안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지. 갑시다. 어우. 후.
푹, 나이스 푹푹.
어우. Oh, let's go to 백한국스. Oh, so hot. 근데 날씨가 진짜 좋긴 좋아요. 더운 것도 좋은 건가 싶지만 진짜 오늘 날씨 완전 쨍쨍해.
아!
감사합니다.
밸런스를 맞춰야 무조건 먹으면 이것도 길잖아.
네. 아빠 이거 완전 너의 이름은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느낌 아니야? 그늘이 없나? 그늘로 걷고 싶은데. 진짜 레전드 나우스이다. 저희는 내려서 일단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그 소바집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밥 먹고 안에만 있어야겠다. 너무 더워요, 진짜. 저기서 유명하긴 하나 봐요. 어떡해? 줄 선다, 아빠. 저는 냉소바랑 덴푸라 그리고 규동? 아, 네, 약간 오단소바. 근데 이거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역시.
원래 냉면이잖아.
먹어볼게요. 면이 약간 다른 느낌?
너 바비는 사이드 메뉴 시켰어?
페스트리. 면이 엄청 얇고 꼬들꼬들한 느낌? 근데 좀 더 시원했으면 좋겠어. 우리나라 청수우동은 약간 얼음도 주잖아.
음.
여기 일본 진짜 튀김이 진짜 맛있어. 이거는 시테. 맛 기미 성공해봐.
고추.
모밀은 근데 살 안 찌지 않나?
음.
지금 청수사라는 그 탑? 청수사 자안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니, 너무 덥고 그래서 택시를 탔는데 택시가 더 더워요. 오늘은 저는 진짜 사진 욕심 다 버렸어요. 사진 찍고 싶은 마음 제로. 구름이 진짜 예쁘네.
そしたらですね、ここからは歩いて行っていただけますか？
아, はい。
はい、これはちょっとね、清水寺駐停車できない地域になりますのでね。
아, はい。아, 와, 예쁘다. 저희는 여기 택시가 못 들어간다고 내려서 걸어가라서.
주, 2반시 1분마다 5,000원. 5,000원.
저희는 저기서 택시가 내려주셔가지고 걸어가야 돼요. 5분 정도? 근데 여기 산 진짜 예쁜데요? 우와. 대나무가 진짜 귀한데. 여기는 완전 그늘이라서 덥지도 않아요, 하나도. 자안탑.
쟤네 빌려 입고 왔나?
그런 거. 완전 도시와 자연이 같이 있는 view. 오, 여기 이렇게 물 마실 수 있는 데도 있어요. 신기하다.
조용히 만세.
아, 근데 너무 더워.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저 원래 감성 카페 이런 데 찾아보고 갈라 했거든요. 지금 감성이고 뭐고
날도
눈에 보이는 카페 들어와서 이거 레몬소다. 여기 그냥 진짜 노점 같은 상점? 매점 느낌? 진짜 오늘 날씨가 너무 야바이. 지금이 6월 중순인데도 진짜 너무 덥거든요.
33성
가자. 사람이 진짜 많아요. 이렇게 한 블록씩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더우니까. 귀여워. 여기 교토 오니까 기모노 입은 헬로키티 있어요. 예쁘다. 이 조그만한 게 10,000원 이러네. 여기 주변에 내려오면 이렇게 기념품 파는 데가 진짜 많아요. 아, 진짜 양산 필수예요, 여러분. 키캣 무슨 맛이야? 고구마 맛 처음 봐. 와, 만주 맛도 있어. 헉, 대박. 뭐야, 교토에만 파는 거 아니야? 말차 라떼랑 오렌지 주스. 액상과당 과당 섭취, 과다 섭취. 아, 너무 덥다, 진짜. 오렌지 주스는 맛있어. 약간 생과일? 아니, 이건 단맛이 하나도 없다. 바닐라 시럽이 안 들어갔나? 저는 여기 좀 쉬다가 저녁을 먹고 오사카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진짜 여러분 혹시라도 일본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 하면은 수수료 내고 취소해라 라고 전 소신 발언을 하겠습니다. 저 여행 가서 사진 찍는 거 진짜 좋아하잖아요? 근데 지금 사진 찍고 싶은 욕심도 하나도 없어졌고 저희는 여기 view가 너무 좋아서 자리를 바꿨어요. 구름이 진짜 예쁘죠? 아니, 저희가 그 기념품 샵 돌면서 모찌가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고디바 모찌. 이거 어떻게 안 사냐고. 이게 맛이 엄청 맛있어요. 뭐 초코, 초코바나나, 딸기, 오렌지, 망고. 저는 과일 모찌보다 초코 모찌 더 좋아해서. 이렇게 8개 있었고 가격은 한 10,000원 정도? 진짜 맛있겠다. 저는 이렇게 얇은 모찌가 훨씬 좋아요. 두꺼운 거보다. 먹어볼게요. 떡은 엄청 쫄깃하고 얇은 느낌? 그 안에 초콜릿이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맛있어. 막 엄청 와 너무 달다 이게 아니라서 오히려 좋은 것 같아. 아빠 먹어볼래? 아니, 초콜릿이랑 같이 먹어야 진짜 맛있다. 저녁 먹어야 되니까 그만. 저희는 카페 갔다가 그냥 오사카에서 스키야키 먹으려고 오사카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저 횡단보도로 건너야 되는데요. 불이 바뀌기 전까지 바뀌었다. 매사에 그늘로. 저희는 오사카에 다시 도착을 했고요. 아 진짜 더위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는 스키야키 집으로 갈 겁니다. 해가 곧 질 것 같아요. 저희는 A코스 2인분으로 시켰고
이렇게 세 번에
뭔가 카레 같은 느낌. 콩자반? 카레 맛있다. 카레 라이스 같아. 최고급 와규 스키야키. 진짜 맛있어. 이거를 그냥 빠뜨려야 돼. 오. 그래. 겁나 묻었어.
이거는 디저트인데 와라비 모찌라는 거래요. 아니 근데 이거 완전 달 것 같은데? 너무 달다. 이건 내 혈당이 미안하네. 끝. 저는 아빠는 피곤해서 숙소에 들어갔고 그 일본에서 유명한 인형 그 몬치치? 그거 사고 싶어서 혼자 도톤보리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뭔가 누구랑 여행을 와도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게 좀 좋아가지고 이런 시간 너무 좋아요. 지금 시간은 8시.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저는 이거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이거 제가 촬영할 때 촬영용 가방에 달려있었는데 너무 귀여워서. 예쁘죠? 저희는 지금 장어덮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제가 일본에서 장어덮밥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장어 사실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안 좋아하는 사람도 먹게 맛있어 하는 그런 맛이래요. 그리고 6시에는 제가 저번에 오사카 갔을 때 진짜 맛있게 먹은 초밥집 또 예약해놔가지고 초밥을 먹을 겁니다. 저희가 오는 데는 여긴데요. 저희는 제일 작은 사이즈로 시켰고 맛있겠다. 엄청 부드럽다. 가시가 다 발라져 있는 건가? 장어 먹어 훨씬 맛있다. 국에 간이 돼 있어서 국이랑 같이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아크테릭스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완전 도톤보리에서 신사이바이 넘어가는 길에 그 완전 쇼핑할 데 많잖아요. 여기는 그리고 이렇게 쳐 있어가지고 시원해요. 여기 아크테릭스는 3층짜리예요, 3층.
시원하긴 하네. 원래 아크테릭스는 가방이 예뻐. 가방이 예쁜데?
가지는.
저희는 여기 3층에 아크테릭스 카페가 있어서 여기서 조금 앉아있다 가려고. 이렇게 신사이바시가 다 보인답니다. 저희는 도톤보리 지나서
여기 갔다 오고 나오면 시원하겠다.
맛 들었다 원래?
어, 시원할 거야.
그래. 돈 나와서 뽑는 거야. 해볼래? 다 사기야 근데.
아니, 한 200엔.
절대 안 뽑혀. 하나 200엔?
응.
와 진짜 왜 이래? 메론빵 아이스크림 있었어. 먹고 싶었거든. 이게 갈라서 아이스크림을 넣어주는 거야. 아! 이빠이 입고 됐어요. 바닐라. 음! 아빠! 겁나 맛있어.
아니, 이거 내일 아침 먹을 때 이런 거.
뭐 먹을래?
그래, 계란 하나 하고 망고 하나 하고.
계란 하나 망고 하나?
응.
저희는 또 나카미세에 왔어요. 제가 너무 맛있어서 또 친구한테 예약을 해달라고 부탁해서 예약을 했습니다.
오케이. 아, 우리 예약 자체가 안 된다고?
이렇게. 뭐야?
バランスって感じですかね。関東にこのピンクの生姜ってないんですよ。赤い、千切りみたいな。で、県の店で11時前ぐらいまでいるんですよ。もうずーっとひたすらそこでエンドレス飲んでて、ずーっと喋ってる。
아빠 바꿀래? 같은 건가?
같은 거야. 저거잖아, 저거.
でももう気ぃついたらそんなじ。
고등어 때깔이.
このトロンとしたの何なんやろこれ。初めてよ、この。純菜？そんなんもう今時の子やねんか分からへんよ、そんなもん。
저희는 초밥을 다 먹고 돈키호테 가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매실주 한 조금 마셨잖아요. 그래서 지금 좀 어지러워요. 약간 졸리고. 저는 저번에 시켰던 걸로 시켰어요. 맛있겠다. 그리고 이거는 트러플 닭백탕. 이게 추천 메뉴인데 뺏어 먹어볼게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25いただきます。